일억 가지고 있습니다. 일억. 자, 이거 갑니다. 야, 천오백만만 쓰면 되지. 근영님께서 저에게 옵션변환 맡겨주셨거든요. 지금 원하는 게 뭐냐면 사 티어 목걸이에요. 공팔의 경치파. 이게 아누비스보다 좋아요. 아테나나 아누비스보다 높은 등급이야. 자, 일단 뭐 나온지 한번 보고 가자. 공속 삼십사 퍼센트, 경험치 칠십팔 퍼센트, 피해방어 사 퍼센트, 공격 육십팔 퍼센트. 빡시긴 한다. 한 번에 오만 원, 열 번이면 오십, 백 번이면 내가 그러면 삼백 번 돌릴 수 있네. 공팔 퍼센트인데 돌리심. 경험치가 없잖아. 경험치. 얘는 랭커인데 경험치 무조건 가야지. 경험치랑 공포 두 개 따야 돼. 갑니다. 자, 이제 더 이상 안 끌게. 가자. 삼백 번의 기회가 있습니다. 저한테는. 갑니다. 한 번. 어? 경험치 팔 퍼센트. 이거 눈 똑바로 보고 가야 돼. 이거 실수로 또 눌러 보면 망한데 떴는데. 오케이, 가자. 오, 경험치 팔 퍼센트는 지금 계속 나오고 있다. 지금 좋아. 이 기세를 모아 붙이면 간다. 지금 오십만 원 썼다. 아직 많이 남았다. 기회. 자, 집중합니다. 이게 언제 하나 터질지 모른다. 집중해야 된다. 안 나오면요. <laughs> 안 나오면 안 나오는 거지 뭘, 뭘 어떡합니까. 내 것도 아닌데. 엠. 아직 삼백만 원밖에 안 썼다. 제발 한번 가자. 아까 공팔 퍼센트 많이 떴는데. 아, 경험치 팔 퍼센트. 아깝다잉. 와, 여기 딱 공격력 하나만 있으면 딱 됐는데. 내가 지금 졸라 오백만 썼거든? 어? 아, 존나 아깝다. 와, 공팔 퍼센트 공속 사 퍼센트거든? 공속이랑 공격력이 max야. 여기 경험치만 붙으면 끝인데. 돌리래, 돌리래. 아직 나 쓸, 쓸 돈 천만 원 있다. 돌리래, 돌리자. 지금 경험치 옵션석이 없어. 아직 천만 남았다. 간다. 그래, 돈 많으니까 가, 가보자. 아, 이게 경험치였으면 돈 살살 녹는다. 벌써 한 칠백, 칠백, 팔백 썼네 거의. 몇 번 안 남았다. 그래도 백, 백 번 넘게 할 수 있어 아직. 경험치! 구천대에 나올 듯? 그럼 다행인데. 방금 뭐 죽는 소리 났는데? 뭐야?
마을로 한번 가자. 분위기 한번 바꿉시다. 쪽팔리다니, 계정 파괴라니. 이게 원래 죽고 나면 더 잘 돼. 인간 재물 바쳤다. 랭커 재물. 랭킹 이 등 재물 바쳤다. 가자. 아니다, 성당, 성당 가자. 성당 가서 하자. 성당에서 지르자. 그게 나을 것 같아. 성스러운 곳에서 한번 질러보자. 그래, 국룰 따라보자. 국룰을. 원래 기본에 충실해야 돼. 국룰. 내가 무교지만 오늘만큼은 하나님을 믿습니다. 절 한번 하고 시작한다. 가자. 이 차전. 일 차전에선 패배했고 이 차전으로 갑니다. 이 차전. 인간 재물 한번 줬고 이제는 절까지 한번 하고. 음, 됐다. 가자. 재물로 파라텐 옵션 해달라고? 아니야, 아니야. 그런데 돈 쓸 돈이 없습니다. 저에게는 딱 팔천오백까지 쓸 수 있어. 아씨, 공팔팔 떴는데 공팔팔 왜 이렇게 아깝냐? 아니, 이건 만들어도 문제야. 만들어도 뜨질 않냐. 아씨. 일단 경험치 자체가 엄청 안 떠. 어, 놀래라. 공팔퍼는 계속 뜨거든요. 와씨, 떴다. 일단 본주가 원하는 옵션은 떴습니다. 천만 원 써서 공팔 퍼센트 경험치 팔 퍼센트 인정? 공속은 언젠간 나올 거야. 여기 물방에 붙이면 돼. 골드도 있고. 와, 드디어 떴다. 다행히 떴다. 와, 딱 천만 원에 먹었다. 오백 킵했다. 인정? 어. 음. 자, 기왕 이래 된 거 뭐 천만 원으로 장갑 가자고? 장갑? 자, 여기서 레전드. 여기서 내가 한 번 더 누르면 어떻게 됩니까? 유튜브 각 아닙니까? 미안하다 근영아, 잘 가자. 형님들, 오늘 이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 띄운 거 한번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 끌게요. 이게 전설 사 티어 목걸이고 옵션 변환으로 다 나와집니다. 그래서 오늘 천만 원 써가지고 경험치 팔 퍼센트, 공격력 팔 퍼센트, 그리고 어, 골드 얻을 확률 팔 퍼센트, 물방 사십 퍼센트 이렇게 뽑았습니다. 그리고 장갑은 천만 원 써서 M은 못 뽑고 경, 공육 퍼센트에서 끝났습니다. 오늘 컨텐츠 제공해준 파비오 서버 근영씨 사람들한테 볼거리 제공도 해주고 오늘 감사합니다. 어, 들어와라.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시 제 캐릭으로 돌아갈게요. 지금 저 탈의 세 번째입니다. 제발 두 번째, 두 번 다 평작 떴거든요. 이제 마지막 도전입니다. 이제 이거 실패하면 없어, 재료가. 자, 간다 이제. 제발. 쓰리, 투, 원, 고!
와, 연속 세 번 평작이다. 심하다 이거는. 내가 걸장 이상 확률 오십 퍼센트인데 세 번 다 못 넘는다고. 와, 씨. 와, 씨. 떴다. 일단 본주가 원하는 옵션 떴습니다. 천만 원 써서 공팔 퍼센트 경험치 팔 퍼센트 인정?